타협이라고 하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어떤 일을 서로 양보하여 협의하다. 어, 사전적인 의미는 물론 이렇지만 어, 타협이라고 하는 단어가 실제 우리 말에서 사용이 되면 경우에 따라서 부정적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긍정적으로 사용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는 결국 불의와 타협했다. 이렇게 하면 부정적인 의미가 되겠죠. 타협하지 말아야 할 것을 타협했다라고 하는 의미로 읽힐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남북한이 정상회담 일정을 타협하는 데 성공했다. 만약 이렇게 말하면 긍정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타협이 잘 되는 게 좋은 것이니까 이때는 그 결과를 잘 도출해냈다, 이렇게 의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신앙적인 의미에서는 어떨까요? 성경은 신앙적인 면에서 이 타협이라고 하는 개념을 과연 부정적으로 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긍정적으로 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성경이 우리 신앙과 관련해서는 이 타협이라고 하는 개념을 부정적으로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타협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된 것으로 보통 우리에게 이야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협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과 연결돼서 이야기되곤 하죠. 적당한 수준에서 순종을 멈추는 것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원리가 아닌 세상의 원리를 앞세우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크게는 타협이라고 하는 범주 안에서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조금 긴 본문, 사사기의 이제 후반부, 일 장 후반부 본문을 읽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어, 이런 종류의 신앙적 타협에 관한 이야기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유다 지파의 정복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이제 나머지 북쪽 지파들이 어떻게 자신들에게 할당된 땅을 정복해 나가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서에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어, 분배된 땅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오늘 이제 지리적으로 보면 남쪽에서 북쪽으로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이제 이동을 따르고 있다는 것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야기를 보시면 먼저 조금 자세하게 기록된 지파의 정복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셉 지파입니다. 그렇죠? 요셉 지파의 정복 이야기로, 특별히 벧엘을 정복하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합니다. 요셉 지파라고 하면 보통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를 합쳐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두 아들이었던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두 지파 이야기죠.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이 요셉 지파가 벧엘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운 정보 하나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것은 요셉 지파가 벧엘을 정복하기 전에 정탐꾼을 먼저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정탐꾼들이 어, 그 벧엘에서 나오는 어떤 한 사람을 만났고 그 사람과 약조를 맺게 됩니다. 언약을 맺게 되는 거예요. 어, 먼저 이렇게 부탁을 하죠. 부탁이니 우리에게 성의 입구가 어디인지 알려주시오. 그러면 나중에 당신에게 꼭 호의를 베풀어 주겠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뭐 원어도 그렇고 영어 성경, 우리 한글말 성경 다 마찬가지인데요. 말 자체를 놓고 보면 굉장히 정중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려운 부탁을 어렵게 정중하게 하는 것처럼 들려지게 돼요. 자, 그런데 생각해 보면 사실 이 사람들은 군인들입니다. 정탐꾼들이에요. 무기도 있었을 거예요. 이미 가나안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족속이 지금 여러 도시들을 점령해 오고 있다는 소문도 파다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를 보면 가끔 그런 대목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 길을 걸어가는데 갑자기 차 옆, 그 도로 옆으로 검은 차가 한 대 탁 서는 거예요. 거기서 검은 양복을 입은 험상궂게 생긴 두 사람이 탁 내리죠. 그리고 나서 말하는 것입니다. 자, 잠시만 저희와 함께 가주시죠. <laughs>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정중하게, 정중하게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좀 쭈뼛거리면 살짝 양복 안을 이렇게 보여주죠. 총이 들어있어요. <laughs> 다시 한번 말하는 것이죠. 잠시면 됩니다. 함께 제발 가주시죠. 이게 정중한 부탁이 아니죠. 사실은 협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는 어, 오늘 본문 가운데 이 어, 요셉 지파의 정탐들이 가나안에 나오는 한, 가나안에서 이제 그, 그 베델 성에서 나오는 그 한 사람에게 어, 말한 내용이 이러한 그 맥락 안에서 이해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문을 뻔히 알고 있는데 정탐꾼들이 정중하게 부탁했다고 그 말 한마디에 성의 입구를 냉큼 보여줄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편한 방식으로 조금 더 수월하게 성의 입구를 찾았고 요셉 지파는 이제 이 벧엘을 정복하게 되는 것이죠. 나중에 그 정보를 알려준 사람 그리고 그 가족을 살려주게 됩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쯤 얘기를 듣다 보면 여호수아서에서 있었던 어떤 한 장면이 좀 떠오르지 않습니까? 여리고성에서 여리고성의 두 정탐꾼들이 라합을 만난 이야기 있잖아요. 그 이야기하고 오늘 사실은 요셉 지파가 벧엘에 정탐을 보낸 이야기는 굉장히 유사한 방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저자가 아마 거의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라고 보여져요. 두 이야기 사이에 분명한 공통점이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의 한 성을 정복하기 전에 정탐꾼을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나안 성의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결과적으로 어, 그 성을 정복하게 되죠. 나중에 그 정보를 제공해 준 사람과 가족이 살아남게 됩니다. 살아남게 돼요. 자, 그런데 이 두 이야기를 비교하다 보면 굉장히 큰 차이점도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리고 이야기를 생각해 보시면 나와 조약을 맺어달라고 가장 먼저 그 조약을 제안한 사람은 라합입니다. 라합이 먼저 이 언약을 맺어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기 전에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들은 거예요. 라합의 마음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믿음이 먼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비록 가난한, 사, 가, 가나안 사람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처럼 되겠다라고 선언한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좀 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이 라합은 어, 다윗 왕의 족보에 들어가게 됩니다. 나중에 예수님의 족보에도 들어가게 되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사기 본문에서 이 베델 사건과 관련해서는 조약을 누가 먼저 제안합니까? 정탐꾼들이 먼저 제안하는 거예요. 이 가나안 사람이 믿음을 고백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고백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먼저 조금 더 편하기 위해서 정탐꾼들이 이 가나안 사람과 약속을 덜컥 맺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어, 다음 장, 다음 장인 사사기 이 장 어, 전반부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사기 이 장을 딱 넘어가면 여호와의 사자가 등장해요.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의 메신저입니다. 이 하나님의 메신저가 하는 일이 뭐냐면 일 장에서 있었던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하고 평가해 줍니다. 그 중요한 평가의 내용이 사사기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조금 길지만 같이 한번 사사기 이 장 일 절, 이 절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일 장 전체 이야기에 대한 하나님의 메신저의 해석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 신명기 칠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칠 장 전반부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대가나안 전쟁을 펼칠 때 그 땅의 민족을 완전히 진멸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특별히 세 가지의 명령을 덧붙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진멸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그 중에 첫 번째가 언약을 맺지 말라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라. No treaty. 두 번째는 자비를 베풀지 말아라. No mercy. 세 번째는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아라. No marriage입니다. 이 세 가지는 신명기에서 분명히 주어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일 장의 말씀을 읽다가 우리가 혹시라도 우리가 혹시라도 요셉 가문이 가나안 사람과 조약을 맺은 것을 긍정적으로 해석할까 봐, 아, 이 사람들 굉장히 지혜롭네. 그러니까 여리고 이야기를 우리가 떠올리면서 아, 굉장히 지혜롭게 했구나, 이렇게 생각할까 봐 성경은 아예 여기서 못을 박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 장으로 넘어가면 그들이 언약을 맺은 것이 자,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죠. 왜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왜 타협했습니까? 편리 때문입니다. 편리. 좀 더 편한 방법을 생각한 거예요. 그렇죠. 조금 더 편한 방식으로 자기들이 생각할 때에 지혜롭다 생각하는 방식으로 가나안을 정복하려고 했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됐죠. 팀 켈러 목사님이 그래서 이 대목에서 이렇게 한탄해요. 편의가 순종을 이겼다. 편의가 순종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어지는 여러 다른 지파들의 정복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편의가, 편리함이 타협을 낳고 그 타협이 불순종을 낳는 이야기가 오늘 이후 이야기들에도 계속해서 반복되죠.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나중에 가면 결국 이 세 가지가 다 깨지게 됩니다. 그렇죠? 언약을 맺고 어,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결국은 결혼을 가나안 사람들과 하게 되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을 보면 다른 지파들의 정복 이야기를 조금 간단하게 소개하거든요. 그 요셉 지파에 비해서는 간결한데요. 어, 중요한 그 공통되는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발견하는 그 공통된 메시지는 이런 거예요. 므낫세, 스불론, 납달리 지파의 경우에 공통적으로 이런 표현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지 않고 노역을 시켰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오늘 함께 읽으면서 그런 표현들이 몇 차례 등장하죠. 노역을 시켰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시 한번 편의가 순종을 이긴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완전히 그들을 진멸하라, 자비를 베풀지 말아라, 조약도 맺지 말고 결혼하지 말아라 했지만 보니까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다 진멸하지 않고 나중에 자신들의 힘이 조금 강해졌을 때 노역을 시킵니다. 노동력을, 그러니까 그 편의를 하나님 말씀보다 우위에 둔 것입니다. 나중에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 보면 어, 점차적으로 동시에 어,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이 아닌 타협을 택했을 때 나중에 가나안 주민들의 힘이 점차로 더 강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주 흥미로운 대목인데요. 에브라임과 스불론 지파 이야기를 할 때 성경은 이런 표현을 사용해요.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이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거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게 조금만 지나면 아셀과 납달리로 가면 이렇게 됩니다. 그들이, 여기서 말한 것은 아, 아셀과 납달리 지파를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했다. 이런 미묘한 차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차이죠. 주객이 전도되는 거예요. 점차적으로 누구의 힘이 더 세진다는 겁니까? 가나안의 힘이 더 세지는 거예요. 세상의 힘이 훨씬 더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급기야는 마지막 단지파를 가면 이런 처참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한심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전반부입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이제 완전히 전세가 뒤바뀐 거예요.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가나안 족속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려 용납하지 않았다. 결심하고, 가나안 자손들이 막 결심해가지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전세가 완전히 바뀐 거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적인 타협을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너무나 잘 보여줍니다. 편의가 순종을 이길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너무나 적나라한 방식으로 이야기를 해준다는 것이죠. 어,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입니다. 어, 세 아들 중에 유난히 밤에 일찍 자는 것, 그리고 자기 전에 씻는 것을 싫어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셋 중에 누구라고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나중에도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어느 날 저녁입니다. 어느 날 저녁인데 이제 엄마가 아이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제 자야 되니까 들어가서 차례로 세수하고 이 닦고 와라. 이렇게 말하죠. 다른 녀석들은 비교적 꼼꼼하게 세수하고 충분히 이제 씻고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어, 그야말로 이 초 만에 내려오는 거예요. 이 초 만에. 다 씻었니? 다 씻었는데요? 말하는 거죠. 엄마가 자세히 살펴봅니다. 그랬더니 이마에 여기에만 물이 묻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만. <laughs> 여기에만 물이 묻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씻기는 귀찮고 편함을 택한 거죠. 편함을. 그래서 여기에만 물 바르고 내려가지고 내가 다 씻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편의가 순종을 이긴 거죠. <laughs> 편의가 순종을 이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어, 그래도 여러분 얼마나 귀엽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날 저녁에 아내하고 저희가 한참 웃었던 기억이 있고, 지금도 가끔 그런 얘기 합니다. 지금도 가끔 그 아들이 그때 그랬지 이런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실 신앙적인 의미에서 편의가 순종을 이긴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좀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그냥 귀엽게 보아넘길 수만은 없는 문제잖아요. 그냥 한번 웃고, 그렇죠, 넘어갈 수 없는 문제, 뒤를 돌아보면서 아 그때 그랬었지 하하하 이렇게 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이야기를 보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과 관련해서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아말렉과 전투가 벌어지는 참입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특별히 명령을 내리세요. 내가 이제 오랫동안 누적되었던 아말렉 족속의 죄를 처단하려고 한다. 그러니 너는 지금 군사를 가지고 가서 군사를 데리고 가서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되 완전히 진멸해라. 남녀노소는 불문하고 불문하고 짐승들까지 가축들까지 완전히 진멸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그 전쟁이 이깁니다. 하지만 전쟁이 이기고 보니까 사울 왕의 마음이 조금 흔들리는 거예요. 토실토실한 양이 막 지나가고 기름진 소가 지나가니까 아까운 거예요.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그대로 옮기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은 죽이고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은 남겨두었다는 것입니다. 순종이 아니라 편의를 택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볼 때 더 옳다고 생각하는 것 택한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꾸짖어요. 그럴 때 사울은 변명합니다. 뭐라고 변명하는지 아십니까? 일단 이게 제가 한 게 아니고요, 백성들이 한 것입니다. <laughs> 이렇게 변명하고, 두 번째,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이 좋은 것들을 따로 남겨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 두 말이 다 틀렸다는 것을 사무엘 선지자가 모를 리가 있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런 심판의 메시지가 떨어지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것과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편의가 아닌 불순종을, 편의를 때문에 불순종을 택하게 되었을 때 사울 왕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를 버리시는 거예요. 그를 잘라내 버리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면 우리도 사울과 같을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돌아보면 우리도 사사기 일 장에 여러 이스라엘 지파들과 같을 때가 많지 않냐는 것입니다. 당장에 여러분 지난 한 주간을 한번 생각하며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정말 매 순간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습니까? 형제 자매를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잖아요. 그 뜻에 따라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했습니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 성령 충만한 가운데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정말로 하나님께 기쁘게 드리는 삶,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에 복종하는 삶. 지난 한 주간만, 한 주간만 놓고 보더라도 우리가 정말 그러한 삶을 살았냐는 것이죠. 일전에 어떤 분이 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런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목사님, 지금도 전 세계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어요. 생각하면 하나님이 정말 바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만이라도, 저만이라도 하나님의 짐을 좀 덜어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제가 기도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laughs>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물론 이제 절반 정도는 농담으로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냥 제가 웃고 넘어갔습니다. 여러분 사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우리의 신앙적인 나태함과 우리의 게으름을 변명하는지 몰라요. 편의를 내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세우는지 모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약의 이야기 한 도막을 바라보면서 이제 성경 전체를 조망해 볼 때 우리는 다시 한번 복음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사실은 얼마나 기적인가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사사기 이야기를 통해 계속 볼 거예요. 이 불순종과 이런 타협이 점점 더해갈 거거든요. 사사기 앞으로 계속 그럴 겁니다. 계속 더해갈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으시는 거예요. 택한 백성에게 은혜 베풀기를 멈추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사사기 강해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너무나 아이러니합니다. 너무나 아이러니하게도 사람의 불신앙과 불순종의 어두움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더욱 찬란하고 더욱 강렬하게 비춘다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분명 심판이 있습니다. 구약을 놓고 보면 적어도 계속적인 징계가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구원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취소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그 계획을 취소하지 않으십니까? 결국 자신의 아들을 보내시기까지입니다. 그 아들 안에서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기까지 하나님의 불타는 사랑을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진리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약의 이후를 살아가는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 이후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은 전혀 새로운 종류의 소망, 전혀 새로운 종류의 도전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전혀 새로운 종류의 소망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결국 우리의 시선을 끊임없이 순종이 아니라 편의를 택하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편의가 아닌 순종을 끝까지 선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사단에게 심, 그 시험을 받으신 일이 이야기했습니다. 시험은 세 가지입니다. 그렇죠? 시험은 세 가지지만 사실은 공통되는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아버지께 순종하지 말고 편의를 택하라는 거예요. 그게 사탄의 시험의 세 가지 핵심입니다. 배가 고프냐? 능력이 있지 않는가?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 사람들이 와 하고 놀라겠지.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지면 천사가 받아줄 거야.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정말 메시아인가? 아무도 의심하지 않고 다 믿을 거야. 아예 십자가에서 죽으라고 하는 너희 아버지의 말씀이 아니라 나의 말을 듣고 나에게 순종하고 나에게 꿇어 엎드리면, 경배하면 내가 이 세상의 모든 영광을 다 줄 수 있어. 이것이 사탄의 유혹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타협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편의를 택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사탄의 목소리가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거죠. 순종으로 자기 자신의 전부를 십자가 위에서 제물로 주십니다. 이걸 왜 그랬을까요? 그래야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원래부터 우리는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존재들입니다. 편의와 순종 중에 도대체 무엇을 택할 것인가? 자연인 상태에 우리를 가만두면 우리는 반드시 편의를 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말씀대로면 사울 왕처럼 버림받아야지 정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우리에게 놀라운 메시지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럴 수 없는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을 십자가에 버리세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 동시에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를 믿음의 좁은 길로 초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초대하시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 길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성경은 한 번도 멸망으로 가는 길은 길이 넓고 문도 넓은데 그 문을 지나면 좁다. 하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가는 길도 좁고 문도 좁은데 그 다음에는 넓은 길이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처음부터 끝까지 넓은 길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처음부터 끝까지 좁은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좁은 길을 먼저 가셨고 좁은 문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좁은 문으로 통과해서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길도 결국은 좁은 길입니다. 넓은 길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오늘도 순종을 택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힘들지만 사랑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힘들지만 억울하지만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없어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고 마음으로 찬양하고 전심으로 힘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전적으로 무능했던 우리들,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이제 오늘 말씀의 소망과 도전 안에서 다시 한번 일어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지금 오늘 바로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의 전부를 드립니다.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저를 보내주십시오. 좁은 길을 갈 수 있는 힘을 매일매일 공급해 주십시오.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